제 이름 민석홍이라고 합니다. 제가 나이가 이제 한 80 넘었는데요. 뭐 건강에는 별로 그 이상은 없지만 전 같지 않고 이제 피로가 자주 오는 현상이 좀 있죠. 근데 이게 비타민 D가 좋다는 건 알았는데 이게 우리가 캐나다에 살면서 그 햇빛을 쏠 수 있는 기회가 좀 적잖아요. 그러니까 비타민 D는 우리 몸에 굉장히 영양을 보충해 줄 뿐더러 면역을 높여주는 그 효능이 있는데 그 약을 먹기도 편하고 또 실제로 먹어보니까 이게 심리적으로도 물론 좋은 그 영향을 주긴 하지만 굉장히 피로감을 빨리 회복시켜주는 것 같고 또 우리 면역을 높여준다는 것에 대한 좀 안심이 돼서 이 먹기가 좋고 참 권장할 만한 약입니다. 그리고 그 멀티비타민이 있긴 있지만 그게 성분이 여러 가지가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비타민 D를 많이 섭취할 수 있는 기회는 적다고 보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 비타민 D를 먹는 것이 우리 나이 든 사람, 특히 병을 치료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참 권장할 만한 그 약입니다. 역시 나이가 드니까 피로감이 빨리 오고, 그리고 이제 이걸 약을 좀 먹어보니까 잠자는 것이 굉장히 편해요. 그러니까 언제든지 숙면할 수가 있어서 그게 좋고, 또 잠을 이제 푹 자고 나니까 우선 회복이 이제 쉬워지죠. 그러니까 그 기분이 원기를 회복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더군요. 네. 이제 콜레스테롤이 좀 높아지는 걸 야축해서 그걸 먹고요. 그 외에는 특별히 먹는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비타민, 종합 비타민, 그거 먹고 오메가3, 이거는 그냥 계속 장복하고 있는데, 그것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요. 그러나 하여간 안 먹는 것보다 낫겠죠. 그리고 이거를 약을 먹으면 역시 몸에 역시 균형이 맞는 것 같고, 제일 효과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피로는 누구든지 오죠. 근데 얼마만큼 빨리 회복하느냐. 그 얘기인데 이 약을 먹고 나면 피로가 빨리 회복되는 그런 효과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아니 먹기가 이제 편하고요. 우선 먹기가 편해야 되거든요. 이게 좀 크든지 좀 색깔이 이상하든지 그게 아니고 굉장히 먹기가 편하고 좀 친숙해요.
그러면 야, 이 약을 먹으면 내가 그동안에 부족했던 거를 많이 잘 보충할 수 있겠다. 그런 안도감이 생기더군요. 그래서 이제 먹고 나니까 잠자는 게 우선 편하고, 그리고 하여간 피로가 빨리 회복되는 것 같아서 그건 효과 있는 것 같아요. 소화 기능이 이게 좋고, 그런 걸 봐서는 지금 우리 나이는 굉장히 몸에 좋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 내가 차가버섯은 제가 처음 이제 보는 건데요. 보니까 굉장히 포장도 잘 돼 있지만 굉장히 이 차가 몸에 굉장히 좋은 것 같다 하는 인상을 받았어요. 아주 어렸을 때 아주 옛날 얘기지만 그때는 영국에서 수입한 그 립톤 차라는 게 있었어요. 지금도 립톤이 있는데 한 7, 80년 전에 마셔보던 그 립톤 차는 지금 다시 못 찾아보겠는데, 약간 그런 이미지를 받게 돼서 우선 친숙하고 또 실제로 이걸 더운 물에다 끓여서 먹어보니까 굉장히 먹기가 편해요. 색깔도 우선 좋고, 그리고 이것이 이제 자연산인데다가 무공해 이 버섯으로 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선 안심이 되고, 특히 캐나다산이라고 하니까 또 마음이 편하죠. 여기 농약을 쓸 일도 없고 몸에 해로운 그런 부작용이 있는 전혀 없을 거다 하는 우선 안심이 되고, 또 실제로 더운 물에다 끓여서 하루 온종일 이제 두고 틈틈이 이게 마시는데 굉장히 좋아요. 마시기도 편하고 또 맛도 굉장히 이게 좋고, 이것은 그러니까 거부감이 전혀 없어요. 그러니까 하루에 한 7, 8번쯤 마시는 것 같아요. 틈틈이. 네, 그런 쪽으로 봐서 이것도 굉장히 신진대사에 좋고, 혹시나 이게 카페인 같은 것이 많아가지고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염려하는데 그거는 그런 전혀 현상 없고, 그러니까 이거 그냥 이 뜨거운 물을 끓여가지고 그 보온병에다가 담아놓고 마시면 몸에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, 또 수분 보충하는 것만 가지고도 좋잖아요. 그리고 다른 음식 좀 자극성 있는 커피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훨씬 좋아서 아주 마시기도 좋고 권장할 만한 그런 저입니다. 그게 피로가 빨리 회복되는 것 같고, 우선 마시고 나면 우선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 네? 그리고 이게 더 건강에 얼마큼 수명을 연장하는지 그거는 더 마셔봐야 알겠지만, 우선은 부작용이 없고 마음이 편하니까 우선 캐나다산이라는 거, 이것이 더 마음에 안심이 되고, 그리고 우선 농약을 전혀 안 쓴 거기 때문에 안심하고 마실 수가 있는 거죠.